안녕하세요, 미니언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몇 대 좀 맞았는데요. 당연히 영상 사용 동의를 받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종막 2-2, 2-3 관문 영상이고요. 이번 영상 역시 다음주에 try를 가시게 될 노멀 하드 유저분들을 위해 최대한 빠르게 만들었습니다. 그에 따라 내용에 대한 첨삭도 어느정도 진행을 했고 부정확한 내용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내용들은 차후 댓글을 통해 수정할 예정입니다. 2-2, 2-3부터 제작하는 이유는 2-2까지 넘어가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소요되어서 오히려 영상으로 경험치를 쌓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해서입니다. 2-1 관문 제작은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 역시 기믹 먼저 phase별 짤 패턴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2 관문은 777줄 시작이며 6분까지 시간을 줄이는 연출이 있는데 차후 설명하게 될 기믹에서 4분을 얻고 1분을 잃어 9분의 광폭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게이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게이지는 자동적으로 천천히 차오르며 피격 시 빠르게 차오릅니다. 그리고 반정산과 풀정산이 존재합니다. 카제로스가 정면에 균열을 만들며 모두를 끌어당긴 뒤 퍼뜨리며 빈 공간이 있는 안개 영역을 생성합니다. 공대원은 안개 영역의 피격 시 높은 데미지와 함께 체력 확인 불가 디버프를 받게 되며 이후 빈 공간 중 일부에 검기를 발사하고 저가를 시전합니다. 공대원은 공중에서 끌어당겨진 후 앵그리버드와 닮은 새로운 상호작용을 수행하게 되는데 처음 클릭한 지점을 기준으로 날아가고자 하는 반대 방향으로 마우스를 당긴 후 떼주시면 캐릭터를 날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기의 전조를 보고 캐릭터를 날려주며 저가를 하면 끝나는 기믹인데 몇 가지 주의사항과 팁이 있습니다. 검기는 세 곳의 안전지대를 연속으로 공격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아무데나 빠르게 날려서 검기가 안 날아오면 가만히, 날아오면 이동기로 다른 곳으로 가는 게 안전하다. 혹은 그냥 시정을 쓰는 게 좋다. 착지하자마자 스펠을 연타하면 가끔 씹히는 버그가 있다. 스펠을 천천히 사용하자. 벽에 박게끔 새 총을 쏘면 그냥 실패해버리니 전조를 보고 기믹 시작 전에 벽에서 나오는 것이 좋다. 안전지대 끝에서 저가를 하게 되면 한 발자국 밀려 안개에 맞게 되니 앞쪽에서 하는 것이 좋다. 새로운 상호작용인 만큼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리니 한번 진입할 때마다 감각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제로스가 모든 행동을 멈추고 중앙으로 이동하며 맵 전역에 랜덤으로 일자장판과 검정장판 그리고 개인장판을 터뜨립니다. 그리고 랜덤한 공대원 둘에게 빨간 문양을, 나머지 둘에게는 파란 문양을 부여합니다. 서로 같은 색상을 가진 공대원 중 게이지가 낮은 인원의 게이지가 전부 줄어들기 전 서로의 원 안에 함께 있으면 색상당 한 명의 문양이 다시 흰색 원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흰색 원을 가진 인원 둘 역시 게이지가 줄어들기 전 모여있으면 기믹은 파괴됩니다. 기믹 성공 시 흰색 원을 가진 인원 중 한 명의 방향으로 화살을 발사하여 한 개의 낙사 지형이 생기고 저스트 가드를 시전합니다. 실패 시 4개의 낙사 지형이 생깁니다. 이 기믹 역시 주의사항과 팁이 있는데 기믹 실패 시 그냥 리트라고 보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서포터의 적극적인 케어, 문양자의 적극적인 콜과 함께 구슬을 다 맞더라도 같이 있어야 하고 기상기도 신중하게 사용해야 한다. 마지막 저가는 원이 꽉 차는 것보다 약간 빠른 템포로 해야 한다. 낙사 지형은 quarter view 특성상 위쪽에 있는 게 좋아서 어그로를 받는 흰 문양은 12시로 가는 게 좋다. 이 정도를 알고 기믹을 수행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카제로스의 체력이 600줄과 150줄이 되면 조종 혹은 굴복 두 가지의 언령이 랜덤한 순서로 한 번씩 나오게 됩니다. 우선 조종, 카제로스가 언령과 함께 백점프를 한 뒤 3인 협카를 시전합니다. 카운터에 성공하면 카운터를 친 3명을 뛰어올리는데 총 3번 공중에서 높게 혹은 낮게 인원들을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제로스가 협카를 시전하며 노란색 혹은 검정색으로 모든 공간을 베어넘깁니다. 협카를 성공하면 색깔과 함께 베는 자세가 바뀝니다. 이 기믹에서 볼 것은 딱 두 가지, 공중에 뜬 공대원이 3번 이동 후 최종적으로 높은 곳에 있냐 낮은 곳에 있냐와 카제로스가 어떤 자세로 상대를 베는지입니다. 카제로스가 노란색일 경우 높은 공간을 베고 카제로스가 검정색일 경우 낮은 공간을 벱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대원의 위치가 높고 노랗다면 카운터를 쳐 아래 공간을 베게 만들고, 공대원의 위치가 낮고 검정색이라면 카운터를 쳐 높은 공간을 베게 만들면 됩니다. 기믹 성공 시 공중에 뜬 인원은 생존하고 광폭화 시간이 1분 줄어듭니다. 카제로스가 언령과 함께 카운터 혹은 저가로 7번 공격하며 마지막 8번째 협카를 시전합니다. 협카 성공 시 기믹은 파괴되며 광폭화 시간이 1분 늘어납니다. 조종에 비해 훨씬 쉬운 언령이지만 저가는 보스가 아닌 중앙을 바라보셔야 하고 저가 실패 시 기믹에 전혀 참여할 수 없으며 실패 시 전멸이기 때문에 주의하긴 해주셔야 합니다. 카제로스가 해당 모션과 함께 체력바 밑에 체력 게이지가 등장합니다. 시간 내에 딜을 밀지 못할 경우 전멸, 밀게 될 경우 광폭화 시간이 1분 늘어납니다. 카제로스가 컷신과 함께 중앙으로 이동하며 쉴드 파괴, 쉴드 파괴 성공 시 무력화를 진행합니다. 이와 함께 공대원을 방해하는 공격을 시전하는데 공격의 족보는 피자, 파도, 네모와 함께 경직 구슬장판, 그리고 저가를 시전합니다. 이 공격을 버티며 무력화까지 성공하게 되면 운명이라는 언령과 함께 광폭화 시간이 30초 추가되며 방금까지 진행된 기믹이 모션과 함께 무력화 및 쉴드 파괴 순서까지 모두 완벽하게 역순으로 진행됩니다. 기믹을 수행하며 나오는 공격의 피격 시 무력화 및 공격력 감소 디버프를 받게 되니 반드시 피하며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반대로 돌아가는 무력화 후 쉴드 파괴까지 성공하면 광폭화 시간이 30초 추가되며 기믹이 끝나고 기믹이 완전히 종료된 뒤 광폭화 시간이 1분 추가되며 총 2분이 추가됩니다. 600줄에서 언급드렸듯이 600줄에서 나오지 않았던 언령이 하나 나오고 0줄까지 체력을 밀게 되면 2-2가 마무리됩니다.
2-3은 4분의 광폭화 시간과 2분의 추가 시간으로 총 6분의 광폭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2-3은 체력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체력 기믹인지 시간제 기믹인지에 대한 정보가 부정확합니다. 철저히 주어진 정보로만 해석하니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2-3 진입 후 약 2분 30초 후에 생사왜곡이라는 디버프와 함께 기믹이 시작됩니다. 기믹 시작 시 카제로스의 분신이 각각의 인원을 공격하며 공대원 중 한 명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비춰줍니다. 이 스포트라이트를 비추는 인원에게 카제로스 본체가 저가 혹은 카운터를 시전하며 실패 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인원은 즉사합니다. 분신 공격과 스포트라이트 저가 협카를 4회 시전한 뒤 패턴은 종료됩니다. 공대원은 생사왜곡 패턴 시작과 동시에 1파티 곱삼, 2파티 곱삼 플러스 1방향으로 이동하여 분신의 공격을 회피하고 자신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을 경우 저가 혹은 협카를 쳐주시면 되는데, 저가의 경우 어렵지 않지만 카운터의 경우 돌진 경직과 피격 이상을 부여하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에서 머리를 천천히 돌리다가 저가일 경우 제자리에서, 카운터일 경우 끝까지 돌며 돌진을 회피한 후 머리가 돌면 카운터를 쳐주셔야 합니다. 2-2에서 본 체력을 미는 타임어택이 한 번 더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time limit는 10초가 더 짧은 40초인데 에스더 없이는 미는 게 거의 불가능해서 이때 에스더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믹 성공 시 1분이 추가됩니다. 붕괴라는 언령과 함께 카제로스가 헤드 방향에 균열을 하나 생성합니다. 이 균열에 인원 한 명이 들어가면 무력이 시작되며 피자 장판과 함께 카제로스가 균열을 향해 걸어갑니다. 카제로스가 균열에 도착하기 전까지 무력에 실패하면 전멸하게 됩니다. 붕괴의 족보는 피자, 피자, 저가, 양옆안전, 협카 이후 랜덤 피자 장판입니다. 크게 어려운 기믹은 아니지만 저가와 양옆안전은 전조가 없기 때문에 족보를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하고 균열에 들어가야 하는 시간이 매우 촉박하기 때문에 잘 인지하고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 또한 균열에 여러 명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르르 들어갔다가 다같이 균열에 잡히면 무력을 할 인원이 없기 때문에 이 점도 주의해 주시고 인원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제로스가 중앙으로 간 뒤 잠깐의 컷신과 함께 타임어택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절대 밀 수 없고 한번 전멸을 하게 됩니다. 모든 공대원이 에버그레이스의 가호로 부활하며 모든 검정장판을 피하며 카제로스의 체력을 0줄까지 만들면 레이드가 끝나게 됩니다. 혹시라도 검정장판을 밟게 되면 밟은 인원은 10초 이후에 즉사합니다. 2-2 짤 패턴입니다. 2-2부터는 카제로스의 공격 범위가 매우 넓고 넉백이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대만 맞고 날아가도 엄청난 딜 로스를 유발하는 데다가 다시 카제로스에게 붙는 과정마저 험난하기 때문에 짤 패턴에 대한 숙련도 차이에 따라 딜을 넣을 수 있는 능력이 극명하게 갈립니다. 화이팅입니다. 카제로스가 사라진 후 공간이동을 하며 두 번의 경직 공격, 저가, 카운터의 순서로 공격합니다. 두 번째 경직 공격을 경면을 통해 다같이 모여 피한 뒤 저가를 해주고 협카를 치면 되는 패턴입니다. 저가 실패 시 협카가 나오지 않습니다. 카제로스가 소용돌이와 함께 사라지면 등장과 동시에 어글자를 올려치고 맞은 인원이 있을 경우 카운터를 시전합니다. 카운터 가능 시간이 굉장히 짧고 실패 시 정면을 추가로 공격합니다. 카제로스가 안개와 함께 사라지고 노란색, 검정색 분신을 소환합니다. 이중 같은 색상이 3개 연속으로 있는 분신이 공격을 하는 분신이기 때문에 반대 색상 분신 앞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이와 동시에 맞으면 감금에 걸리는 줄넘기를 소환하는데 줄넘기도 함께 피해주셔야 합니다. 노란 검정 추가타는 분신 공격에 맞고 공중에 뜨면 맞게 되는 공격이니 무시하고 딜해주시면 됩니다. 피자장판과 원형장판을 함께 소환하며 공격합니다. 피자장판은 피격 시 감금, 원형장판은 피격 시 밀려나며 매우 데미지가 강한 패턴이기 때문에 위험한 패턴입니다. 마지막에 X 찍기로 마무리합니다. 카제로스가 돌진하며 랜덤한 인원에게 격돌을 시작하고 범위 내 인원을 끌어당깁니다. 실패 시 뭐가 나오는진 모릅니다. 카제로스가 손에 원형으로 기를 모으고 어글자를 바라보며 일정 거리 바깥에 격돌을 시전합니다. 격돌 실패 시 폭발합니다. 주의사항은 격돌을 성공해도 네모장판을 통해 공격당하며 구석에서 시전할 경우 격돌이 아예 불가능한 상황이 나오기도 해서 주의해주셔야 합니다. 총 4명의 인원에게 개인똥을 주고 이 4명 중 1명의 위치로 이동하며 감금 피자 장판을 통해 공격한 뒤 검정색 투사체로 공격합니다. 모아서 딜을 해보려는 시도를 했으나 어차피 딜타임이 안 나와서 그냥 따로 빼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카제로스가 안개 영역을 생성하며 닿으면 경직에 걸리며 밀리는 구슬을 4개 소환합니다. 서폿은 케어를 하며 버티는 식으로 파괴하며 밀릴 경우 매우 매우 높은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네모장판 이후 피자 혹은 안전지대가 없는 장판을 생성합니다. 피자일 경우 높은 데미지와 감금, 원형일 경우 감금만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확인이 되는 즉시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카제로스가 정면에 흰색 영역을 생성하고 구슬을 5개 모읍니다. 이후 협카 혹은 저가를 시전하는데 노랑이 많다면 카운터, 검정이 많다면 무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파괴 실패 시 매우 높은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카제로스가 공을 모은 뒤 폭발시키고 헤드를 찍습니다. 공을 모을 때 데미지는 없고 폭발시킬 때에만 데미지가 있습니다. 랜덤 장판과 개인 장판을 생성하며 저가를 2번 시전합니다. 이후 랜덤 어글자를 향해 배기를 시전하는데 저가나 장판에 맞은 인원은 염동력에 걸려 반드시 후속타를 받습니다. 이 배기는 데미지가 매우 높으니 케어를 해주시면 좋고 저가 시전 시 뒤로 약간 밀려 장판을 밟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 의식하시는 게 좋습니다. 카제로스가 어글자를 향해 머리를 지속적으로 돌리며 배기와 끌어당기기, 올려치고 찍기를 순차적으로 시전합니다.
카제로스가 와플 모양 찍기를 시전합니다. 안전지대는 카제로스의 대각으로 항상 같습니다. 카제로스가 근접 한번, 어글자 한번, 뒤로 한번 저가를 시전합니다. 이후 어글자를 찍으며 백안전인 피자 장판을 터뜨립니다. 데미지가 매우 강력하고 첫타 저가가 빠르기 때문에 사고가 많이 나는 패턴입니다. 1타 피격 시 실명에 걸려 이후 저가가 보이지 않습니다. 공중에서 여러 번 이동한 뒤 착지하며 공격하고 라우리엘 모양으로 공격합니다. 라우리엘은 경직이지만 데미지가 높기도 하고 한 대를 맞게 될 경우 연속해서 맞기 때문에 위험한 패턴입니다. 카제로스가 일자 공간을 생성하고 저가를 시전합니다. 카제로스가 움직이는 것을 보고 저가해주시면 됩니다. 저가의 실패 시 실패한 인원은 주변 인원도 같이 맞는 스페이스바 연타로 빠져나와야 하는 꿀어라 디버프에 걸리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넘어뜨립니다. 저가 실패 시 반드시 콜을 해주도록 합시다. 보스가 닿으면 잡히는 외부 영역을 생성하며 파란 장판을 맞아도 밀리고 회오리가 사라질 때도 밀리고 민다음 랜덤 인원에게 점프 찍기를 하는 패턴입니다. 회오리 중심부를 때리면 카제로스를 때릴 수는 있지만 쉽지 않고 경면기 활용을 통해 잘 버텨주셔야 하는 패턴입니다. 카제로스가 벽을 3개 소환하며 피격 이상으로 밀어내고 어글자를 4번 공격합니다. 범위가 넓고 피면 타이밍이 어려워 지파 이후 사고가 많이 나는 패턴입니다. 바닥 파동을 보면 진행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공중에서 2번 유영한 후 회전하며 작은 피자를 터뜨립니다. 카제로스가 공중에서 랜덤 인원에게 빛조각을 흩뿌리고 나선환을 쏘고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케어 없이 맞기 아픈 패턴이고 나선환의 어그로가 불규칙적이어서 피하기 힘든 패턴입니다. 카제로스가 3개의 구슬을 생성하고 공대원 주변으로 돌진하기 시작합니다. 공대원 전원은 즉시 구슬이 이동하는 반대 방향 벽 끝에부터 케어를 받으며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맞지 않는데 간혹 지파된 경우나 가까운 위치에서 터질 경우 맞기도 하니 구슬의 방향을 잘 보고 빠져주셔야 하고 저가 타이밍은 구슬이 떨어질 때입니다. 카제로스가 땅속으로 들어간 뒤 이동하고 튀어나오며 공격한 뒤 협카를 시전합니다. 카제로스가 바깥 안쪽 순으로 끌어당기며 돌진합니다. 잡힌 인원이 있다면 후속으로 공격하며 낙사를 자주 유발하는 패턴입니다. 카제로스가 사라지고 나타나며 저스트가드를 2번 시전합니다. 이후 피격 시 X자로 폭발하는 검기를 날리는데 범위가 매우 넓기 때문에 공대원 전원이 전부 빠져 검기를 맞지 않도록 주의해줍시다. 2-2의 저가와 비슷하지만 카제로스가 칼을 들고 외곽이 먼저 폭발한다면 저가가 아닌 바깥으로 나가는 패턴으로 바뀝니다. 칼이 빛날 때 나가주시면 됩니다. 이후 레이저를 발사하는데 어글자를 매우 빠르게 쫓기 때문에 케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영상을 보기에는 레이저를 피하는 게 불가능해 보이던데 다른 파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바닥에 네모 모양으로 뻗어가는 장판을 폭발시킨 뒤 협카를 시전합니다. 바닥 피격 시 슬로우에 걸려 칠 수 없으니 신중하게 피한 후 쳐주셔야 합니다. 카운터 실패 시 즉시 검기로 공격하며 성공 시에는 천천히 공격합니다.
피자 장판과 함께 무력을 시작합니다. 한 번 폭발한 장판은 지속적으로 폭발하기 때문에 폭발하지 않은 쪽에서 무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흰색일 경우 쳐다보기, 검정색일 경우 뒤로 도시면 됩니다. 이후 협카를 시전하는데 2-2 디그다와 반대로 공대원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 후 카운터를 시전합니다. 카제로스가 풍선을 소환하고 어글자를 3번 찌릅니다. 카제로스가 풍선에 닿으면 폭발하며 매우 아픈 바닥장판을 깔게 됩니다. 3번의 돌진이 끝나면 협카를 시전합니다. 공대원은 전조를 보는 즉시 벽과 거리가 먼 풍선의 사이로 달려나간 뒤 적절히 머리를 돌리며 공격을 회피하고 어글자가 아닌 나머지 인원은 모여 협카를 쳐주시면 됩니다. 찌르기도 매우 아프기 때문에 주의해주셔야 합니다. 2-2의 작은 피자 강화 패턴 느낌입니다. 바닥만 회피하시면 되는데 원형 장판 한번, 큰 피자 한번, 카제로스가 찍는 방향의 네모 장판 한번, 외곽의 피자 장판이 터집니다. 바닥만 보시면 되고 헤드 방향의 네모 장판만 주의해서 피해주시면 좋습니다. 카제로스가 워로드 일각 같은 장판을 깔며 내부에 랜덤한 족보로 공격합니다. 피격 시 공감 디버프에 걸리며 범위 바깥으로 나갈 시 매우 높은 피해를 받게 됩니다. 어글자를 쫓는 닿으면 기절에 걸리는 공을 소환하며 헤드를 찍고 나비 모양 공격, 개인똥을 떨군 뒤 협카를 시전합니다. 나오면 사고가 나거나 딜 로스가 심하게 나는 패턴입니다. 2-3에 오시면 이거 안 나오길 기도하면서 게임하시는 게 좋습니다. 카제로스가 회전문을 소환하는데 회전문은 기절, 구슬은 경직으로 안쪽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밀려날 시 기절에 걸리면 빠져나올 수 없게 되어 매우 위험하며 마지막으로 도넛 모양으로 폭발합니다. 경면기를 통해 구슬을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추가적인 질문이 있다면 댓글이나 방송에서 물어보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